우와.
백다 백다 백다.
존나 세다.
잠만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가동 준비 완료.
그랩 가능? 그랩 가능? 어?
아, 개꿀.
와, 스택 개꿀. 와, 뭐야, 한 방에 이십사 쌓인데?
너 이거 여기서 스택 네 배일걸요?
와, 레벨하고. 와, 야, 그럼 나 씨에스 몰빵 가능? 그러면?
<laughs> 저, 저 그럼 이렇게 싸우면 되겠구만.
와, 됐다 됐다. 나왔어. 개떡상이다 이거. 소라카 형 힐 띠용.
이런 미친.
와, 나이스. 뭐야, 스택 스택 벌써 육십이야. 미친.
<laughs> 이 녀석아.
어?
아닌가?
뀨.
어.
와, 뭐야, 블츠 존, 야, 블츠 존나 잘하는데?
그러게요. 저렇게 잘하네. 그냥 인형 뽑기잖아. 어이씨, 그래.
어?
존나 세네.
저 스택 벌써 백이십이야.
뚝배기.
아,
어, 뭐야, 설마 한번 보여주나? 한번 보여주나? 그래?
평타. 아니, 어, 뭐야.
어, 뭐야?
씨에스가 죽어버렸네.
아, 씨에스임? <laughs>
아, 공 치고 싶다.
뚝배기.
나이스! 빵! Nice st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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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ck. Nice! 아, 아, 에반데? 어, 베인 원맨쇼, 베인 원맨쇼. 뭐야, 왜 다른 놈이 끌려?
아, 내 눈!
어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어? 오, 핵펀치. 가렌 끈 게 아니고 저거 이걸로 날라온 거 아니?
표식으로 날라온 건 맞는데. 아, 와, 와, 이럴 때 내가 있어야 됐는데.
오, 뭐야? 아, 이럴 때 내가 있어야 되는데.
오. 저거 사인공인데, 와, 존나 아깝다.
와, 라칸 뭐야? 와, 라칸 깐지인데?
약간, <laughs>
맛있죠?
이 녀석.
아이, 핑, 핑 뭐야 이거? 핑 누구야 이거? 에익다!
<laughs>
안돼!
음, 워목을 가야 되나?
저 스택 오백육십사.
아.
아, 워- 워목을 무작위 충격금 이렇게 바뀌네.
안돼 대포! 안돼! 아이 미친! 아 저 꼭지 뭐하는 짓이야 지금? 라칸 준비됐나? 라칸 준비됐나?
와, 이 미친 뭐야, 이 새끼.
에이, 에이, 아니 나한테 친구를 왜 바꾼 거야?
오, 오, 주인 존나 세잖아.
딱대! 딱대!
빠헤.
뚝배기.
딱대!
<laughs> 존나 세.
딱대!
빠헤. <laughs> 넌 못도 다.
딱대! 에익다! 뭔데 대포, 대포 누가 쳐먹음?
에이, 에이,
펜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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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!
안 気持ち?
안돼! 펜타! 뀨
개인. 우와.
에익다! 에익다! 에익다!
존나 포탑 부쉈을 때, 어? 포탑을 먼저 부시는 게, 아빠헤. 와, 피읍바 미친.
에익다! 와, 스탯 천이십육.
꿀맛. 아이, 아주.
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
수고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조통닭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